고양이 사진 찍 영상 찍어서 난
응.
그래 여기 보면 사람들 막 고양이 엄청 올리더만.
아, 여보세요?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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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아, 이 괜찮아졌네?
언니 보러 가?
병원에 와 있어서 그래.
병원에 가 우리? 지금 병원 가보냐고.
병원에?
어.
놀러 놀러 가도 되냐고?
언니 얼굴 보러.
가도 되냐고?
아,
가도 되긴 되지만 여기 어디냐?
실차 타고 나올 수 있냐고.
실태 어, 중대병원.
알어. 그건 알아. 그러니까 가면 실차 타고 나올 거냐고.
우리 엄마가요 설사한다고 저기 간식도 안 줘요.
휠체어 타고 내, 내려오셔.
그래? 우리 집에 가면 줄 텐데. 저 엄마 따라가면 안 돼요? 따라가도 되는데 가다가 뛰어내릴까 봐 그러지. 엄마 또 주려고 간식 이거 사왔는데 병원비 7만 원 들어갔다고 절대 주지 말라고 그랬다. 엄마 산토끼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이쁘냐고 여기 어, 헐 쏘지 마 나들 일 못 가 일 못 가.
어, 불이다 불.
<laughs> 쟁아 갈라고 응?
할머니가 오래.
그러니까 그래?
어.
어우
빨리 넌 재영이 차 타. 보고 오자.
어우 얘 안 들어갔는데?
이게 목이 또 많이 목이 많아.
오이씨, 고양이.
어 왜? 어 쳐다봐.